다음은 누구니?
알로하. 인베 가죠. 브라움이 있으니까. 브라움은요, 솔직히 1레벨 최강이 아닐까 싶어요. 인베 싸움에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블츠나 쓰레쉬 그랩하고 나면 별거 없잖아요. 얘는 평타 한 대만 쳐도
심판의 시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킬각이 보입니다. 그 정도로 사기 챔프예요. 1레벨 인베에서. 안 들켰으면 가야지.
전장의 열기 속으로.
가자 가자.
날 전장으로 데려가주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역법인가? 왜 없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우리 레드도 아니고. 얘 어디 갔냐? 아, 여기 있네.
심판의 시간.
일단 갱플 대 케일은요. 마나 수정 산 거 봐. 아, 사파이어 수정이구나. 아! 똥챔. 밀어야 돼요. 이렇게 된 이상.
전장의 열기 속.
똥챔에 한계를 느끼기 때문에 일단 콩알타는 협상은 1레벨 협상은 맞아도 돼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안 아파 솔직히. 같이 페일 평타 때리면 피가 거의 동일하게 빠져요. 근데 이 쿨타임 7초 거의 뭐 9대2 성능이고, 대포를 쳐야 되는데 대포가 훨씬 비싸거든요.
전장으로 데려가주오.
잘못, 아! 타겟팅을 했고.
다음은 누구니?
갱플 대 케일은요, 술통 지우기예요. 술통 지우기. 술통 까기 게임. 까는데 성공하면 10원도 공짜 보너스로 주고요. 그게 꽤 재밌어요. 근데 이제 술통 지우는데 한번 실패하면요, 바로 킬각 보입니다. 케일은.
다음은 누구니?
그래서 술통을 얼마나 잘 지우느냐. 자크 지금 top 왔죠? 이거 도약거리가 말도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는 물러서 있어야 킬각 안 잡혀요. 삼거리를 지금 삥 둘러올 수 있어서 이거는 바로 빼가지고 삼거리 쪽에 와드를 해놔야 돼요. 뒤잡히면 죽기 때문에. 이쪽에 있었죠. 이거 CS 다 먹지 말고 그대로 이대로 쭉 삼거리 왔죠.
날 전장으로 데려가지오.
귀환만 방해해주고요. 이런 거 방해해줘야지. 저기 귀환할 때 방해 안 해주면은, 그니까 상황 봐서 우리는, 아니 아까는 우리, 아니 아까 우리, 아니 자꾸 말이 꼬이는데, 아까는 갱플이 훨씬 멀어서 자카 점프를 안 뛸 거란 걸 알잖아요.
다음은 누구냐?
근데 요거 이런 식으로 지어주면 되고,
전장의 열기 속으로.
그러니까 좀 안전하고 귀환 끊을 수 있다 그러면 끊어주는 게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구르지 않냐? 공속이 좀 느려서 이거는 뭐, 아니!
이에는 이.
대포가, 엄마! 대포를 못 먹었어요, 어머니. 대포는 꼭 먹어야 되거든요. 진짜 공속 너무 느리다. 답답해. 자크 여기. 일단 집 가서 좀 답답하니까 단검을,
날 전장으로 데려가지오.
네, 단검을 삽시다. 그리고 술통 지울 때 이속도 꽤 중요하거든요. 술통까지 빠르게 도착을 해야 그 평타 사거리가 있잖아요. 술통 사거리가 꽤 길기 때문에 연계를 생각하면은 똥신이라도 있어줘야 되고, 이거는 뭐, 아니 라인 개똥이었네.
다음은 누구냐?
내가 귀환을 왜 했을까? 이러면 CS 타는 거예요. 제게. 내가 먹을 건데 미니언이 다 먹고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미니언이 많기 때문에 갱플은 도착할 때까지 우리 미니언이 다 건재해요.
눈에는 이, 이에는 이.
이러면은 안 돼요. 근데 지금 어쩔 수 없어. 손절이, 아, 손절! 손절! 아! 손절 실패. 한강 가야 되고요.
날 전장으로 데려가지오.
이거 자크가 지금 점프 튀면 되게 위험하거든요. 포지션이. 일단 마나순환 찼으니까 힐 해주고. 와, 장신구 2초 1초 1초 까싸 설치했고, 지금 자크가 갈 데가 top밖에 없어요.
전장의 열기 속
top이 지금 제일 위험해요. 굉장히 위험하고. 집에 갈게요.
심판의 시간이.
자크 점프 사거리 나오거든요 지금. 혹시 bottom에 가면은 탈리아 위치도 잘 봐야 돼요. 탈리아가 로밍에 굉장히 유익한 챔프이기 때문에.
눈에는 눈,
이거 갱각 궁각 보네. 궁 없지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요. 포탑을 치면 어떡합니까 케일리.
전장의 열기 속으로.
딜이 견적을 못 봤어. 그러니까 안 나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뺐고, 귤 먹는 것도 아직 안 썼으니까. 썼나? 기억이 안 나요. 어쨌든 뭐 견제가 아니라 킬각이 좀 안 보여서 그냥 뺐어요.
누구냐?
각 잘 봐야 돼. 갱플한테 킬 주면 위험천만합니다. 아, 워잉님 오라고요. 오라고. 아니, 안 걸려. 아, 수명이 줄어든다.
전장으로 데려가주오.
이쪽으로 해서 오라고. 아, 답답해. 채팅은 안 할 겁니다. 극딜 받기 때문에. 블루 타이밍. 자크가 지금 top쪽 동선 짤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빠져서 뭐 어차피 좀 답답하긴 한데, 잠깐만.
누구냐?
3초 2초 1초 갱플 집 갔고 이거 마저 밀고 갑시다.
심판의 시간.
이러면 이득. 이게 자주 써먹을 수 있는 유용한 팁인데요. 상대방 귀환하는 거 알고 있으면 속으로 세요.
전장의 열기 속.
그걸 초를 세요. 그 다음에 나는 귀환을 안 하는 거지. 귀환 한 척하고 그 다음 한 웨이브 더 밀고 가잖아요. 적은 한 웨이브 손해 보는 거예요.
날 전장으로 데려가주오.
오케이. Q 실합니까? 실화됐어요? 탈리아 지금 멀죠? blue leash 받고 있느라 잘 봐야 돼요.
눈, 이에는 이.
슉! 아!
어? 슉! 아! 클릭! 실수했어요.
전투를 향해.
자크 우리 정글 들어왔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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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걸리네.
날 전장으로 데려가 주오.
핑와 혹시 박았나? 일단 탭으로 체크는 못 해봤었는데 체크됐고. 자크 와요. 슉! 슉! 야구르지? 헤헤헤헤. 하하하 호호호.
심판의 시간.
슉! 샥! 슉! 샥! 슉! 샥! 슉! 샥! 샥! 호이! 하하하하! 슉! 샥! 슉! 샥! 슉! 샥! 슉! 샥! 슉! 샥! 슉! 슉!
아군이 당했습니다.
슉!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아! 이쿨. 어?
처치했습니다.
뒤로 빠져. 아! 아, 잠깐만요! 와! 아! 아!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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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전멸 없잖아. 오! 아! 아! 쿨타임이 아쉽고요. 너 근데 왜 덩치 갑자기 커지냐? 뭘까요? 뭐지? 갑자기 체력도 생긴 것 같지 않습니까? 무슨 스테락처럼? 뭐였지? 죽어주면 안 되는데. 그렇지.
다음.
압박감 좋았다. 솔직히 텔 때문에
심판의 시간.
갱플 당황해가지고 딴 거 인정? 노인정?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적 더블 킬.
전력 먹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야, 니가 뒤로 가. 그렇지. 말을 잘 듣는구만.
날
피읍 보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후. 궁 없니? 형님! 형님으로 모실까 하다가 그냥 빼 불었고요. 빼, 빼자, 빼자, 그래.
전장의 열기수.
빼자, 빼자, 빼자. 오, 아, 아, 오. 아, 이거 빅 웨이브라 당겨 먹으면 돼요.
심판의 시간.
굳이 지금 무리해줄 필요 없을 것 같고. 곧 있으면 내셔도 나오니까 굳이 지금 킬각 노릴 필요 없고. 게다가 갱플이 아까 킬을 한번, 솔킬 따였지 나. 난 패배 새끼야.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갱플한테 따인 놈. 한심한 놈. 미니언 너무 많으니까 한번 정리해주고요. 당기는 것도 좋지만, 이쿨 쓰레기 챔프!
전장의
먹었고요. 10골드. 아! 땅콩이 이제 아파요?
처치했습니다.
슉! 아! 와! 아! 형님! 네, 많이 아프고요.
날 전장으로 데려가시오.
아! 호! 하! 호! 아! 호! 아! 슉! 가자!
다음은
이건 안 됐고, 빅 웨이브 먹고 집 가죠. 점멸 뺐으니까 이득이에요. 아, 솔직히 이 너프 아니었으면 이겼다. 솔킬 안 따이고. 그죠? 아닙니까? 아니면 말고. Q를 날릴 걸 그랬어. 좀 귤도 빠진 상태였고 힐을 좀 쓰려고 mana를 아꼈는데 힐이 한 1초인가 2초 남아가지고 이게 쿨타임이 꽤 길거든요. 10초네. 굉장히 아쉬운 거시기한 상황에서 거시기 해불었다. 안 보이니까 핑 찍어주고 요쯤에서
날 전장으로 데려가시오.
꼭 느낌이 쎄할 때 핑화를 슉 지어주고, 그렇지. 공속이 이제 좀 내셔가 나와서 빨라 불어요.
다음은 누구니?
저기 용을 먹어 불었으니까 매복해 있다가 갱크리를 한번 공도 빠졌고 고쯤에서 화약통이 빠져 부르면 빠져 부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없습니다. 더블 킬.
형님, 형님!
전장의
어? 아! 하하하. 저놈의 귤 때문에 항상 킬각을 보기 힘들어요. 구인수면 그땅 귤 스택 상관없이 그냥 조져버릴 수 있는데요. 아! 쇽! 샥! 아, 너 탈리아랑 너 지금 어? 임마 올려 그러지 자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들켜불었스. 요거 없애주고. 5 4 3 2. 집 갔을게요.
날 전장으로 데려가지.
이제 갑니다. 지금 포탑 깨러 갑니다. 걸려 불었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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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탈리아 온다. 탈리아 킬각. 다시 뺐고 다시 빼고 갔다가 쇽 샥 쇽 샥 쇽.
심판의 시간.
온다 온다. 빼자. 진짜로 오네. 집 갑시다. 탈리아가 요쪽에서 궁 쓰면은 케일이 탈리아 궁이 벽 치는 거라 못 벗어나요. 똥챔이라 이동기가 없거든요. 딴 데 텔 쓸 곳 없으니까 쓰주고요. top에. 아! 먹었고.
심판의 시간.
오룰룰룰루. 하이. 아! 아! 잘 가시게. 이것이 바로 팀의 버스란 것이지. 이것이 바로 top의 정석적인 플레이 아니겠습니까? 팀한테 버스 받아 이겨버리기. 깨질 것 같은데. 야, 브라움아, 너 타워 치지. 바로 가줘야 돼요. 아, 근데 이거 거시기 거시기 해버렸다. 거시기 거시기. 아! 거시 개꿀. 후후.
다음은 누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히히. 후후. 하, 요쯤에서 여기에 핑와를 박아주면은 요런 핑와를, 요런 와드를 지어줄 수 있다. 정글을 다 먹어불었고 미드 2차를 가부리죠. 아, 칼날 쪽에 박아야 되는데 그래도 뭐 상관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해불었고.
빗나가 물었고.
다음은 누구냐?
아! 바로 수궁, 바로 수궁. 궁 있어요. 오! 아! 아! 다리궁. 아! 이겨버렸고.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정글 차이. 홀롤롤 샥! 샥! 아, 이가 안 켜져. 오! 와호! 살아보였고! 하하! 빼자. 워이 궁 켜주면 저 죽어요. 홀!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이에는 이.
미워할 거야. 미워해버린다고. 아, 내가 궁쿨이라 미안요. 1초.
제압되었습니다.
뭐 던지긴 했는데 워낙 유리하기 때문에.
전장의 열기 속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소리는 안 치네.
심판의 시간. 다음은 누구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투를
오호! 오! 힐은 너한테만 있냐고 임마. 나도 힐이 있다고.
더블 킬.
호!
마무리.
저는 텔로 가면 될 것 같고, 아, 열심히 쳐주세요. 미니언이 거의 도착하면 미니언의 체력이 식기 전에 제가 가겠습니다. 다 나오네. 근데 그 전에 근데 깰 것 같은데. 어시! 어시 좀 주세요. 힐 줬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만족합니다. 홀롤롤롤롤. 무인수 떠불었어? 상관없어. 힐을 쓰든 말든 너는 죽은 목숨이요. 우후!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